야, 미수아. 라면 얼큰하게 끓여와.
야, 트쟁송. 야, 트쟁송.
얼큰하게 끓여.
<laughs> 알겠다고.
아, 그래도 선웅 형이 씻고 있습니다, 여러분. 씻고 있다는 건 술이 좀 깬다는 뜻이죠. 네, 다행이다.
진짜 라면 오랜만에 먹거든.
너 라면 몇 달 만에 먹는 거야?
라면은 원래 잘 안 먹어. 근데 오늘 제가 좀 땡겨서.
열라면 먹고 죽을 뻔했다 살아난 놈이 뭘 라면 잘 안 먹어.
왜 내가 또 라면 산 이유가 건우 형이 지금 감기 걸렸대. 그래가지고 라면 먹으면 또 나으니까.
감기 기운이 있어.
그래도 술 마셨어?
원래 옛날 사람들은 알지? 소주에 고춧가루 타가지고 때리면 감기 싹 낫고.
맞아.
야, 빨리 끓여.
<laughs> 괜찮은 거 맞지?
내가 끓여줘? 콩나물 있어?
아니 내가 끓일게.
수박이랑 물을 좀 넣자.
<laughs> 재밌다. <laughs> 라면 끓이자. 여기 끓이면 돼.
포도 상규군 볼 사람. 평생 포도 상규군.
<laughs> 이거 리치야?
야, 키위가 이렇게까지 작아질 수가 있는 부분이야?
<laughs> 이거 아니야, 불안?
과대포장, 과대포장.
승리의 술이야, 임마.
자, 라면 끓여 먹어보자. 라면. 황룡갑.
구독, 좋아요.
또 취했다. 취했어. 근데 별로 안 무서워. 이 형 취해봤자 별로 전투력 없어.
만지지 마. 나 경찰에 신고한다 진짜.
뭐라고? 팔뚝 잡았다고?
야, 선웅 형이 취했을 때 왜 항상 우리 둘만 당한지 알아?
<laughs>
이 형은 어디 창고 구석탱이에 문 걸어 잠가놓고 덜덜 떨고 있었어 맨날. 저희는 술을 오늘 한잔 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더럽게 먹진 않고요. 사정이 좀 있었어요. 술 깼다. 저 눈깔이 돌아왔다.
아, 근데
눈깔이 돌아왔어.
장염이 좀 심해서 똥을 좀 싸야 될 것 같은데.
아, 싸세요. 한번 보여주세요. 안 보여주고 닫긴 했는데 보여주기 직전까지 손 내렸던 거 맞지? 혜성아, 형아 분량 땄어. 맛있는 거 만들어줄 거야?
우리 형 아프지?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지?
이거 언제 먹은 거야 이거?
일주일 됐어, 일주일.
무슨 랩으로 씌우는 걸 일주일 동안 놔도. 그건 뭐야? 대파라고?
<laughs> 대파야 이거. 우리 새우젓 숙성시키고 있는데 보여줄까?
위아래 색깔이 다르네? 외국 가면 이런 칵테일 봐라. 위아래 색깔 다른 거.
좀 넣을게요.
컵라면 그냥 풀어버리자. 푸는 거 안 보여.
아, 그래? 오. 와, 먹자. 맛있겠다.
와우, 역시 뜨거운 거 잡을 땐 고무장갑이지.
자.
환경 호르몬 라면. 그냥 들어. 나도 없을 땐 그걸로 써.
와.
생각 없을 때, 개념 없을 때.
<laughs> 잠깐만.
아, 맛있겠다 근데.
저기 봉지 좀, 봉지 좀.
뭐 이거 보고 있으라고?
아니.
라면 맛집이야, 라면 맛집.
내려놓으라고, 내려놓으라고. 아니.
아, 저분 취하셨어.
책상에 내려놓으라고!
아, 여기.
아니, 그렇게 말을 했어야 책상에 내려놓으라고. 와, 아니 저기 와.
레전드 방송?
아니 레전드 하면 구독 취소한다 해가지고.
야, 혜성아, 그거 미신이야, 믿지 마. 미신이야.
자, 앉아보세요. 오, 맛있겠다. 형들 술 잔뜩 취했잖아.
자, 여러분 핫식당에 오시면 가능합니다.
빨리 드세요. 형님 드세요. 먹어 먹어 먹어. 와.
아, 먹어보자.
와우.
와, 와, 레즈비언.
우. <laughs>
국물. 계란 레게 파티.
오.
오.
먹어봐. 와, 역시 수제비 라면이야.
오.
와.
역시 연기.
아.
파김치. 아, 이거 밤에 보면 못 참는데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파김치에 라면 먹는 거 진짜 못 참거든.
지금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는데 막 군침이 싹 도네.
야, 이 녀석 봐라.
와.
어우. 맛있어?
와.
오.
취해서 그렇습니다. 취해서.
필살기 쓸게. 총각김치 손에 들고 먹기.
아. 우와.
잘 먹네.
토핑 뿌려줄게 내가.
아, 나 못 먹어. 더 이상 못 먹겠어.
미안, 나도 이렇게 더럽게 나올 줄 몰랐어.
<laughs> 양카로 개조한 그 엔진 소리 났어. <laughs> 뭔지 알지?
그래도 먹방인데 너무 더럽잖아 저거는.
그만 주고 총각김치에서 방구에서 좀
진짜. 아, 싫어 제발. 와, 진짜 라면.
해서 얼마 만에 먹는 거야, 라면?
니네가 엄청 오래됐다고 생각하지만 최근 폭식 먹방 때만 먹었어.
아, 진짜로?
아, 맞다.
<laughs> 왜냐면 그때 기억을 잃었거든 순간.
그때 형님 음식 다 남았거든? 라면만 다 먹었어.
맞아.
라면이 너무 맛있어서.
아, 그래?
확실히 서민 음식이야 확실히.
라면이 진짜 맛있어. 라면은 가격 오르면 안 돼요.
국민은 라면 못 참지. 나 이거 진짜 말했거든 지금.
아프리카 먹어야지.
어우, 아, 이렇게 해서.
와, 잘 됐다 이거. 술 먹으니까 해장되지?
아, 이거 해장 먹방이구나.
계란 맛있어?
아니, 난 반숙 싫어해 라면. 아휴, 안 취했어.
왜? 어?
취했대.
정치색 발현되고 있는데? <laughs> 농담이야,
야, 얼굴 색깔 관리해.
상식적으로 좌파가 파란색이 될 수도 없는 거야. 그럼 온 국민이 보수라는 거야?
색깔 관리하라고 자식아.
농담이야, 농담.
잠깐만 죽인다. 다 깼다. 감기도 낫고 지금 혜성이가 끓여준 만병통치약 덕분에.
우리 엄마가 저거 아플 때 열라면 끓여준 이유가 있다니까.
내가 암 걸렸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집 앞에 열라면 박스떼기로 이렇게.
아, 진짜로?
마음은 진짜 너무 고마웠어. 맞잖아.
그쵸 형님.
근데 진호가 화가 나서
오줌
이게 누구고 이게.
<laughs> 아니 그런 적 없어.
집안에 이런 일이 생겼네.
아, 라면 진짜 맛있네.
아.
야, 옛날에 복싱 선수들은 라면만 먹고도 금메달 쭉쭉 따고 이랬어.
복싱 안 했어. 현정화. 탁구.
현정화였나? 그래, 현정화 선수는
<laughs> 진짜 아저씨 같다. 술 먹고 라면 먹은 다음에 무슨 옛날 복싱 이런 얘기 하니까 너무 아저씨 같아.
드디어 이분 출연하셨네. 따고 따고.
9시만 넘어가면 바로 출연하셔.
아 근데 성훈이 진짜 잘 먹긴 하네.
아, 배고픈데? 야, 님 다 먹었어?
아, 잘 먹었다. 자도 되냐?
졸리다.
졸리브이? 그분이 왜 나와 갑자기?
어느 나의 무저.
사실은 마음에 담고 있었던 건가? 졸리브이님 이 영상 보시면은 형주 형한테 DM 한 번만.
야, 졸리보이님 요즘에 회사 생활 성실하게 하셔.
아, 회사 다니셔?
응?
역시 잘 알고 있구만.
졸리브이님이 누구 고소하지 않았나?
뭐?
형주, 너 진짜 부족하지?
어.
근데 나도. 아니 근데 김면이 박할라 봤어 이번에?
야, 너무 감동적이야.
나 근데 보다가 잤어.
무한?
누구랑?
<laughs>
아, 야마 좆됐다.
갑자기. 아, 너 영화관에서 갑자기 나간 새끼가 너야?
아니 <laughs> 영화에서 잤어 이렇게. 리클라이너였는데 너무 편한 거야. 난
혜성이 그래서 영화 끝나고 고말숙님한테 전화해서 아, 저 리얼 책책 최고던데요?
말숙님 예쁘더라. 만약에 형 무잔처럼 살 수 있어 살 거야?
파이어잖아.
어.
그건 또
왜? 형 밤에만 나가잖아.
아 근데 그러니까 밤에 왕이잖아.
나 지금이랑 별 다를 거 없어. 그러면 그냥 차라리 엄청난 힘이랑 평생을 살아.
그러니까 형 밤에만 나가잖아 어차피.
뭔 소리 한 거야 내가
이거 너 몇 개 끓였어?
6개.
야, 헛헛해.
야! 지금 5명인데 6은 너
5명인데
야, 우리 4명이서 7개
애초에
여러분 그래서
먹어.
유화정?
국밥?
<laughs> 유화정?
<laughs> 아, 단 거 안 좋아하지?
아, 먹는 거 끝이야?
어, 너무 과소평가했나?
야, 흥이 다 떨어졌다, 야.
야, 진짜 이거밖에 없어, 라면?
아, 나 왜냐면 아니 건우 형도 적게 먹고 요즘 우리들도 우리 셋 이렇게 다이어트하고
아니 뭐 분량이나 싸 빨리.
야, 나 혼자 3개 먹어.
그래서 나는 일부러 6개 먹고
세 개 먹는 게 자랑이야?
여기 혈기처럼 올라온다.
여기 3그릇 먹는다고.
등살이 딱 라면 3개.
3개 먹는다고, 3개. 어, 3개 먹는다고.
이쪽까지 있어. 5개네.
여긴 공깃밥 2개 만다고.
아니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분 왜 이렇게 취하셨는데?
야, 진짜
진짜 아저씨, 진짜 아저씨.
칠가이다. 언제적 칠가이.
손석구 좀 닮은 것 같아.
너도 어머니 많이 닮았다.
오케이, 혜성이.
우리 엄마 욕하지 마.
왜?
여기 왜 여기야?
우리 왜 웃으면서 얘기해 자꾸.
이게 여기야?
어?
왜 웃으면서 얘기해?
나 안 웃었는데.
원래 웃상이야.
아니 진짜 이거는 놀리려고 한 게 아니야. 너가 어머니가 진짜 진짜 많이 닮았어. 너가 웃잖아. 그럼 너희 어머니 보여 너한테서.
우리 엄마 닮긴 했어.
그래, 혜성이 삼행시 하자. <laughs> 삼행시.
갑자기 삼시 왜 해?
장동혁으로 삼행시.
왜 갑자기 장동혁이야, 씨발 진짜.
진짜 취했네, 진짜 취했어.
왜 이렇게 취했어?
아이 미친 새끼 저기 미친.
야! 넌 김민수로 삼행시.
건우 형이 건우 형 어머니랑 진짜 똑같이 생겼어. 아 진짜 기분 나쁘네.
너가 1등이야.
왜 기분 나빠?
왜?
아니, 씨발, 왜.
우리 엄마 욕하지 마 진짜.
왜?
나한테 욕망이랑 항아리 이러면서 다 놀려놓고 우리 엄마 나 닮았다고?
아, 타고 타고 가는 거야? 욕망의 항아리가 혜성이를 닮았다. 혜성이가 어머니를 닮았다. 고로 혜성이 어머니는 욕망의 항아리를 닮았다. 이렇게 연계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나는 못 참아.
이거 뭐지? 칸트의 무슨 실용률인가 그랬었는데?
아, 고로 난 존재한다. 취했으니까 좀 진지한 얘기하는 거야. 진대하는 거 아니었어?
아, 지금 몇 마디 더 뽑으면 바로 카메라 끄고 짤라고.
아 그래? 아 설마 이것도 그거 감동 코드로 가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그건 이미 다른 걸로 찍어서 괜찮아요.
아 그래?
감동 코드에는 항상 혜성이의 나레이션이 들어가.
<laughs> 맹금막처럼 이게 재밌는 편은 걔 어린애가 나레이션 하잖아.
어. 혜성이의 나레이션이 들어가.
갑자기 그런 생각을 했다. 내 스스로에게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laughs> 그런 거 안 해.
난 증명했다.
항상 봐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명대사를 많이 이번 연도에 많이 했었어.
맞아.
그래,
문후보 항상 평생 찌찌과
직각.
오페사모.
오페사모.
오펠사모 보로로 짭짜 진짜 많이 했어. 다라이 좆된다 이것도 했어.
시인 한번 해볼까 나중에.
그래.
융신?
시인 같은 거 한번 진짜. 약간 나 그래서 시인 협회 이런 것도 찾아봤어 진짜 진지하게.
너 종이 아까우니까 핸드폰에 놨어.
아 그래.
아니 뭘 그렇게 시인할 거야.
<laughs> 건우 머릿속에는 지금 빨리 개그 하나 치고 집에 가자 이 생각밖에 없어 지금.
아.
다 똑같아. 내가 엔딩 요정이야 나. 내가 어떻게든 쳐야 된다고 지금.
아니, 아 그럼 우리 최초로 클리셰 부수자.
어떻게 부셔?
안 웃으면서 그냥 끝내는 거야 지금. 안녕.
아
니마이야?
와우.
아니 물어본 건 니마이냐고.
아니 한 번쯤은 그렇게 끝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우리 언젠가 연세대학교에 한번 감사 인사를 보내야 돼. 저 에어컨 얼마나 잘 쓰고 있어 우리.
우리 가자. 그게 아니야.
아, 연세우유 같은 거야 저거.
연세대학교 애들이 스티커 줘가지고 붙인 거야. 연세대에서 보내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laughs> 아이씨.
우리한테 왜 보내주냐 연세대가.
아니 그 댓글 봤어? 홍석이 여기 독수리 분실 있잖아.
<laughs> 연세대.
어.
야, 씨발 저 새끼 연세대 나왔노.
<laughs>
아, 항상 살 빼고 이 새끼가 갑자기 그 자기 얼굴 필터 씌운 거 있잖아.
아 나도 봤어. 왜 그래?
아, 이 새끼가 그게 진짜 자기 얼굴인 줄 알았지. 아니 술 처먹으면서 그 영상만 100번 보는 거야.
근데 내가 홍석이 아 내가 이거 홍석이랑 있는 거 봤는데 그 홍석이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더만.
아 근데 안 좋아하긴 해.
홍석이.
홍석이가 계속 쓰지 말래 영상. 내가 찍어놨는데
근데 그 필터 좀 빡세긴 하던데.
살 빠졌으니까 그렇게 또 동기부여 얻고 하면 좋지.
근데 내가 요즘 본 홍석이가 살 빼고 잘생겨졌는데 거기에 만족하는 느낌이 들어. 요즘에 다시 운동을 살짝 끌고 가야 돼 이제는.
해야 되는데.
많이 잘생겨졌어.
최근에 제가 뭐 녹음할 거 있어서 집 갔거든 어제. 근데 이 새끼가 그새 치킨 한 마리, 지코바 치킨 한 마리, 뚜레쥬르 빵 한가득.
어? 니마이야?
다음 주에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우리 또 다시 달리기로 했어.
지금 뺐다면 이제 유지를 해야 되는 기간인데 유지를 못하는 거지. 아, 난 달리기는 안 해.
왜?
달리기만큼 몸에 해로운 게 없어.
아니 우리 추격전 하잖아? 근데 건우 뛰는 거 보면 좀 속상하다.
아니 달리기 몸에 해로워 진짜 몰라?
어, 저거 내가 준 옷이네?
뭐?
형 그지 만들려고 저 새끼 씨발.
뭐?
지 형 그지 만들.
뭐 니가 준 옷인데?
<laughs> 저 새끼 형.
뭐가 니가 준 옷인데?
너한테 받은 게 없어.
아니 건우 형 누가 줬다 그러면 그렇게.
누가 준 거 아니라고. 이거 내가 산 거라고. 이거 서울에 구대샵에서 샀고 이거 어? 내가 인플루언서라 가지고 협찬 받았다. 어? 나 60만 유튜버라고. 이거 나시 내가 샀어. 골치 나시. 어? 씨발 몸 좋아 보인다 해서. 아, 이거 씨발 빤스 개빤스 이거 내가 광고한 거야. 어? 씨발 어디에 니께.
이제 여기서 3초 웃으면 돼?